저도 한국 오자마자 친구랑 같이 취직 관련돼서 설명하는 거 있다고 해서 갔었어요. 그래서 갔는데 보니까 그 퐁퐁이를 수족관 안에 물고기 잔뜩 넣고 퐁퐁이를 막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오 분만 지켜보면 물고기가 다 죽는데요. 그러고 옆에 수족관에 또 물고기 넣고 그 회사에서 만든 퐁퐁이를 막 넣는 거예요. 그리고 오 분, 십 분이 지나도 물고기가 안 죽어요. 그러면서 이거야말로 진짜 퐁퐁이다. 니네들이 이거를 엄청 광고해가지고 돈 많이 벌면 니네 월급 엄청 많이 주겠다고.
식기세제.
네, 그것만 사는 게 아니라 비누도 피부가 그렇게 좋아지는 비누도 있고요. 뭐 탈모에도 되게 좋은 비누도 있다고, 샴푸도. 그래서 그걸 다 사야 되는데 처음에는 돈이 없으니까 오십만 원어치만 사래요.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오십만 원만 좀 달라고 가서 사야 된다고.
저러시라니까.
네, 그 나중에는 어, 엄마 좀 이상해서 이렇게 이상한 건 형사님이 자기한테 연락하라 했으니까 우리 일단 한번 연락해보자. 그래서 연락했는데 그것도 다단계라고 와서 설명해 주시더라고요.
다행이네요.
어. 웃으면서 얘기는 하지만 참 들으면서 이렇게 우라통이 약간 치미는 게 있는데 이 탈북자분들이 유독 이렇게 다단계에 많이 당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어.
그런 것 같아요. 우리가 한국에 딱 오니까 한국 사회에 대해서 기초적인 거 아무것도 모르니까 여기 한국 사람들도 말소리가 또 굉장히 달콤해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진짜, 예.
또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막 간이라도 막 빼줄 것처럼 얘기를 해요.
예.
그리고 올 때 또 그냥 안 와요. 뭐든 뭐든 다 사가 꿍지꿍지 싸가지고 와요.
어, 어, 그러니까.
그러다 보니까 인정이 헤픈 사람들이 아, 이렇게 이게 다 인정으로 받아들여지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잘 빠지는 것 같아요.
예.